좋았어. 이거 만들면 됩니다. 이제 이거. 자, 좋아요. 이제 이거 하나 가져오고, 이렇게 드레스 쪽에서 만듭니다. 오케이. 자, 이게 뭐냐면요, 이제 이제 일반적인 걸어, 걸어다니는 속도죠. 이제 이거 끼면은 이동속도 빨라집니다. 이동속도. 이동속도 엄청 빨라졌죠? 이게 안 낄 때고 이게 낄 때고, 이거 이 상황에서 이제 길까지 걸으면 진짜 빨리 갈 수 있어요. 이제 이제 시간 절약 엄청 많이 할 수 있겠죠? 완전 good good. 완전 good good. 좋았어. 뭐야? 아, 참. <laughs> 저놈의 돼지는 쓸모가 없어. 진짜 환장하겠네. 그리고 나무 좀 심어요. 야, 또 또 이거 번개 치는데? 아, 귀찮게 이거. 이러면서 이제 벌집을 만들 거거든요. 벌집. 벌집을 만들 건데, 음, 벌집 같은 경우에는 간격을 좀 띄워놔서 만들까요? 간격을? 어디다 만들까, 일단? 여기다 만들까? 여기다가? 오케이, 여기다 만들자. 여기다가. 딱 좋네. 여기다 만들죠. 여기다가. 오케이. 빅박스는 어, 뭐야, 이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도록 하고요. 이건 간격을 좀 벌려놓죠. 이런 식으로. 저리 가! 저리 가! 아, 저리 가라고! 아, 참. 아, 환장하겠네. 그렇지. 저리 가, 저리 가. 이거 간격을 이렇게 벌린 이유는 이거 꿀 캐고 이거 꿀 캐고 이렇게 바로바로 도망다니면서 캘라고 이거. 오케이, 좋습니다. 바로바로 이런 식으로. 아, 참. 너네 자꾸 미면대 자냐고. 환장하게 돼 있죠. 자, 이대로 이렇게 해도록 하고, 하나 더 지을 수 있죠. 예, 하나 더 지, 원래 하나 더 짓기로 했었죠. 아, 여기 밑에 진짜 이 밑에다가. 오케이. 아, 아니다, 아니다. 여기다 밑에 지면 안 될 것 같고, 좀 이렇게 차례차례 이렇게 캘 수 있는 루트를 만들죠. 밑으로 하고요. 오케이, 여기서 밑으로 쭉 내면 되겠다. 밑으로 쭉 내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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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면서 이제 오른쪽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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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면서 바로 집으로 오면 되겠죠. 좀 이따가 이제 저것도 이제 바로 처리하고요. 얘네 꽃이 없으니까 심심하, 심심하겠다. 여기다 이렇게 심어요. 바로 이런 식으로 이걸 심어 놓으면은 벌들이 이제 이쪽 자리에서 자기, 자기네들 이제 그 꿀통으로 이제 꿀을 옮깁니다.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요. 자, 좋다, 좋다. 이번 판 진짜 매우 잘 되고 있다. 그러나 지금 이제 뭐야, 어, 거의 다 왔고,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한번 이번에는 재료 캐는 한번 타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편하다. 오른쪽엔 저 나무까지만 있으니까 일단 지금은 목표가 풀숲 캐는 게 목표예요. 풀숲. 아, 우리 베리도 좀 캘까요? 베리? 베리도 좀 캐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베리가 많이 열린 데가 없다 이게. 아, 베리가 많이 열린 데가 좀 없는 게 아쉽네요 이게. 좋았어. 아, 여, 옆에 또 있으니까 이거 캐고. 이 저거 썩은 것도 가능하면 좀 캐주도록 할게요. 당근은 좀 이따 그냥 생으로 먹어도 되고요. 은근 많이 채워주네 이게. 뭐야? 아, 이거는 자, 어, 뭐야? 아, 템창 없어서. 아, 템창 없어서. 오케이, 오케이. 레드잼은, 아, 레드잼 버리기 아까운데. 이거 어차피 안 써요. 어차피 나 그냥 바로바로 잘 거야. 바로바로 자서 해결할 거니까 상관없어요. 그리고 이것도 뭐야, 헝거는 채워줘. 그럼 이거 바로 사용하고 템창을 최대한 확보하도록 해요. 이거 버리고, 그리고 이거 버리고. 어, 이건 돌은 뭐야 이거. <laughs> 어제 돌 많아. 그냥 버려 이거. 망치도 버리고. 망치는 솔직히, 솔직히 쓸 일 없겠죠 지금. 삼만 있으면 돼 지금은. 이거 그냥 개구락지 이거 먹어. 이것도 먹어 그냥. 다 먹어. 지금 허기가 중요해. 한 번 더 갑니다. 한 번, 한 번 더. 한 번 더 가요. 오케이. 아, 이거 한 방에 오는구나 얘네들이. 오케이. 근데 이거, 이거까지 하는 건 좀 낭비인 것 같고 내가 볼 때. 오케이. 누님도 안 죽겠죠 이러면? 어? 아, 주먹질이라도 해. 주먹질. 주먹질이라도 해. 야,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해결했다 해결했다. 오케이 오케이. 어, 누님 누님 잠깐만. 누님 지금 태어난 지 얼마나 됐다고 죽었어. 다 얼어버려라. 더러운 놈들 다 얼어버려. 빨리 캐. 빨리 캐고 가. 아, 니들은 뭐야 또. 가 임마. 빨리 캐고 도망가. 빨리 캐고. 빨리 캐고 도망가요 이거. 빨리 빨리. 야. 야, 깨어나오고 있다. 안돼. 야, 안돼. 잠깐만. 야, 자원 좀 나눠줘. 니들 많잖아. 아, 됐다 됐다. 여, 여, 이건 여기까지만 욕심내고. 나 누님 뭐 회수했으니까 그만해. 좀 이따가 뭐 다시 하면 돼요. 다시 키우, 다시 생성하면 돼. 바로 캐고 도망다니면 되겠죠 이거는. 체력 너무 많이 잃어도 안 되는데 이거. 얘들 왜 이렇게 많이 쫓아오지 얘네는? 밑에 쪽으로 가, 좀 가볼까 이거? 밑에 쪽으로 좀 가보자 한번. 이쪽도 지역, 지형 탐색을 한번 해봐야 되니까. 오, 잠깐만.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이거 대박 아니야 이거? 이거 완전 좋은 거 아니야 이거? 내가 알기론 이거 full mana, 아 full mana랜다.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mana란 단어 너무 입에 익었네요. 이거 풀 체력 풀 허기 채워주는 거 아닙니까? 이거 정신이 풀이고? 완전 쩌는 거던데? 오케이 나이스. 야야 잠깐 뭐야? 맨드레이크 바, 밭인데 여기? 뭐야? 오케이 또 잡어. 오케이 오케이. 야, 야, 나 이거 두 개야 이거. 쩔어. 이거 두 개야 이거. 야 완전 쩌는데? 야 바로 자 바로 자. 오케이 오케이. 야, 두 개나 얻었어 이거. 바로 하고요. 오케이 오케이. 야 완전 대박이죠? 나이스. 이쪽, 이쪽 좀 한번 돌아다녀 봅시다. 이쪽. 일단 이쪽 지역 한번 일단 대박 났고 이쪽 지역 쭉 탐색해보도록. 일단 베리나무 캐고. 오케이 이거 그냥 먹어요. 일단 지금 필요 없고 그냥 먹어. 돼지를 다 뿌개자 저거. 돼지집을 뿌개다가 바로 씁시다 저거. 이쪽 지, 주변 지역부터 한번 보고. 어? 오케이 오케이. 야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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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야 좋았어. 오케이 good이죠? 나이스. 버팔로 지역까지 발견했다 이거. 이 새끼 버팔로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오, 대박인데 이거? 이거 누님 데리고 그냥 잡아도 얘네 되겠는데 이거? 대박이다 이거. 오케이. 원래 잡건, 잡건 말고는 좀 이따가 한번 생각해보도록 하고, 일단 여기 주변 지역부터. 이건 뭐야? 코알라펀트? 재료 많이 캤다. 그리고 누님, 아 누님도 이제 금방 부활하고 바로 갑시다. 베리나무 먼저 활성화 시킬게요. 지금 베리를 그 열리게 하는 게 좀 목적이라 가지고, 예. 그거부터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지금 꿀통도 많이 탔, 찼을 것 같은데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먼저 샀으니까 이거 바로바로 캐시고요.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비도 있다. 이것도 바로바로 먹죠. 지금 이제 이거 있으니까 아마 잡히는 않을 것 같은데 얘네한테. 오케이 꿀도 이렇게 확보 중이고. 좋아요. 안 잡히죠? 이동도 빨라가지고. 나이스. 안 잡힌다. 좋았어.
오케이. 자, 그리고 요리 중에서 정말 좋은 요리가 하나 있어요. 정신력 올리기 참, 참 좋은 요리. 자, 저를 따라해보세요. 꿀 세 개 넣고 이쪽에다가 이거 넣으시면 돼요. 이거 이거 넣으시고 이쪽에 마찬가지로 꿀 세 개 넣고 이거 하나 넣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나비도 좀 채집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일단 대기. 이걸 바로바로 만들어서 심어주도록 할게요. 어차피 지금 여유 많으니까. 이쪽, 이쪽 위에, 이쪽 아래. 오케이, 이거 이쪽에 놓고 그쪽에 놓고 이쪽 위에. 지금 이게 풀숲이 떨어, 아, 이게 풀이 떨어지긴 떨어졌는데 그래도 어차피 지금 많으니까 이게 미리미리 잡아놓고요. 아, 가방률 일 퍼센트예요? 진짜? 그렇게 나죠? 뭐 사람 먹으라고 만들어 놓은 거야? 아니면 그냥 염장질이라고 만들어 놓은 거야 이거? <laughs> 지금 뭐야 이거 일 퍼센트면은. 여기 누님 된 거 같죠 아무래도? 됐다 됐다. 누님 됐다. 이거를 먼저 트랩을 심고 이러면서 얘를 이쪽에서 바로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아이, 아이 뭐야 이거 놓쳤네. 이거 무기를 가져와야겠어 이거. 안되겠네. 어 아니다 아니다. 도끼 어딨냐? 이걸로 잡자 이걸로. 그렇지? 하고 이제 이걸로 때려 때려 때려. 아 삽, 삽, 삽으로 때려. 삽이 좀 아프지. 그렇지. 나이스. 바로 잡아냈고 지금 정신력이 떨어졌는데 이거는 꿀 먹어서 바로 회복, 이거 뭐지? 사탕 먹어서 바로 회복, 회복하도록 할게요. 이거 사탕도 이게 꽤 많이 회복을 시켜줍니다. 근데 이거 체력이 내려가네? 어쩜 바로 회복했고요 이거. 이러면서 이 친구들도 바로바로 이거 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어차피 거미집도 이렇게 말을 했고 이제 워킹 게인, 어, 워킹 케인이라는 걸 얻어가지고 이제 이걸로 이동속도 엄청 빠르죠. 뭘 거미들이 점령했는데 이거? 여러분들아, 너희들 왜 너희들 관리를 안 해? 이것들아. 환장하겠네. 이것도 바로바로 캐시고요. 이러면서 음, 이제는 한번 그걸 해봅시다. 오늘은 어, 일단은 일단은 양봉장을 좀 안정화시키고요. 양봉장을 좀 이게 꽃이 필요해요. 여기 요즘은 양봉장인데 꽃이 필요합니다. 이걸 좀 안정화시키고 그 이후에 그 이후에 냉장고 만들어 봅시다. 냉장고. 냉장고를 한번 만드는 걸 목표로 하고 일단은 오늘 밤 한번 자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꿀이 가 좀 이렇게 차고 있죠, 이제. 요즘 지금 나 이게 꽃 있잖아요. 이 꽃을 좀 많이 늘려줘야지 꿀 생산량이 좀 안정적으로 변합니다. 어, 뒤로 뒤로. 야야, 죽이지마, 죽이지마. 야, 누님, 누님 죽이지 마세요. 누님, 누님 죽이지 마세요. 누님 죽이지 마세요. 뒤로. 어? 어, 잠깐만, 나 어이없다 방금. 어쩌다 이렇게 됐지? 잠깐만. 뭐야? 나 체력이 없었어 방금? 야, 완전 어이없다 근데. <laughs> 이렇게 해서 죽는구나. 나 지금 체력을 못 봤어요 지금 이게. 양봉을 하다 죽었어 지금. 지금 양봉을 하다 죽었다고. 양봉을 하다가 이게 완전 억울한데 이거. 괜찮아요. 빨리 도망갑시다 빨리. 긴장 안 하면 이 게임 훅 가요 여러분들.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이 게임. 근데 이거는 진짜 죽으면은 한번 정말 크리티컬 해가지고 절대 죽으면 안 됩니다. 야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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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니네들은 또 왜 왔어 이 타이밍에. 아니, 나 죽으면 이거 누님도 죽죠 이거. 아니, 나 죽으면 이거 누님도 죽잖아 이거. 야, 아니 아니, 또 안 죽어요. 얘네한테는 안 죽어요. 내가 자존심이 있지. 얘네한테 얘네한테 어떻게 죽습니까 얘네한테. 아니, 템이다 일로. 어? 어, 누님? 누님이 살아계셔. 어? 누님 일로 오세요. 이제 벌이나 공격해라 벌이나. 누님! 오케이 오케이. 이거 바로바로 먹고요. 오케이, 그래도 바로바로 회복했네. 그래도 굉장히 다행이죠 그래도. 오케이, 가자. 죽여 죽여. 야! 내 꽃밭. <laughs> 아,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요, 예, 여러분들이 어, 열심히 밭을 가꿨어요. 여러분들 열심히 밭을 가꿨는데 어떤 미친놈이 와서 불을 질렀어요. 이 밭이 싹 다 날라갔어. 여러분들 열심히 노가다 해놓은 거 싹 다 날라갔다고. 벌들 죽이지 마요 누님. 환장하겠네. 그렇죠, 빨리 해결해주세요 누님. 진짜 이게 무슨 방송의 재미예요. 나의 고통이지 이거는. 진짜 환장하겠네 이거.
바로 그 이러면서 이제 이거로 또 요리하도록 할게요. 이거 이번에는 알요리입니다. 알요리. 알요리. 자, 이쪽 와서 이게 레시피를 정확하게 하지 않으면은 이게 실패한 요리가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몬스터 미트 있죠? 몬스터 미트. 이거랑 이거 딱 넣어주시면 돼요. 바로 이걸 이렇게 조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이거는 좀 위기, 위기를 대비해서 이렇게 넣어주시고, 저 정말 이제 좋은 겁니다. 이게 이게 정말로 많이 채워주는 음식이에요, 이게. 그리고 구워서 먹으면 더 쩔고. 오케이, 바로 됐다. 육포, 괴물 육포 먹어가지고 조금이라도 회복하고요. 오케이, 이거 완성했다. 이것도 굉장히 많이 채워주는 거예요. 이거는 칠십오나 채워줘요. 칠십오. 자, 그리고 이제 이거 끝났으니까 이제 빠르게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코알라 펀트는 나중에 잡고. 아니다, 코알라 펀트 한번 잡아볼까요? 나 코알라 펀트 어떻게 생긴지 너무 궁금해. 위로? 오케이, 오케이. 내가 가는 방향 일치한다. 이러면 코알라 펀트 한번 잡아볼 생각을 해보고, 이러면서 이제 그 로프랑 이제 이쪽에서 이거 맞춰줄게. 어? 어이, 부족한데 이거 나무가? 아, 나중에 하면 이것도 큰일 날 텐데 이거. 지금 미리 해둡시다. 이거는 지금 안 해두면 큰일 나요. 빨리 심어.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제 이거 이건 땅에다 버리고, 땅에다 버리고 이제 이걸로 바로바로 이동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나비를 겁나게 많이 잡아볼 겁니다. 나비를 나비를 진짜 겁나게 많이 잡아볼 거예요. 바로바로 이동하고, 어차피 지금 이거 뭐야, 이거 여유 많으니까 이거 그냥 바로 이제 사용해서 그냥 자면 될 것 같아요. 여차하면은 바로바로 이동하고. 음, 여기 누가 누군가 쓰던 바지 있죠? 저도 해제해가지고 이제 해체해가지고 저희 걸로 쓸 수 있어요. 잠깐만, 누님 안 오는데? 잠깐만, 누님, 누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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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누님 어디 갔어? 아, 이놈의 누님 이거 어디 갔어 또? 아, 이 양반이, 아, 이 양반은 무슨, 저, 아니, 나이 다 먹은 여자가 왜 이걸, 아니, 왜 이렇게 이래? 이, 이 양반이 진짜 어디 갔어? 누님! 누님 따라오세요, 누님! 참. 누님 왜 안 따라오고 있어 이거? 따라와요 빨리 누님. 아, 빨리 좀 와요 누님. 아, 진짜 환장하겠네 이거 진짜. 빨리 오시라고요 누님. 아니, 너무 빨라도 이거 안 되는데 이거. 너무 빨라도 안 따라오는데 이거.
아, 진짜. 이거 안되겠다, 안되겠다, 안되겠다. 비장의 수를 씁시다. 비장의 수. 비장의 수를 쓰도록 해요. 비장의 수. 좋습니다. 누님이 가출방지 했어요. 가출방지. 누님 가출방지로 이제 그, 그 남자친구 하나 만들었더니 <laughs> 빨라졌네요. 누님이. 누님이 빨라졌어요. 이제 가출, 가출합니다, 여러분들. 누님 이제 가출하네요, 여러분들. 자, 좋다, 좋다. 좋다, 누님. 그렇죠. 빨라졌어, 누님. 좋았어, 이거지. 그래. 그래, 이거지. 가자, 가자. 저런 거 그냥 무시해요, 누님. 야, 자, 야, 무시, 무시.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누님. 누님? 누님, 말하죠. 도망가, 도망가요. 도망가요. 바로바로 도망가요. 자, 자, 누님이 이제 그 남자친구가 생겨가지고 좀 이렇게 빨라지셨어. 누님이 남자친구가 생겨가지고 굉장히 빨라졌죠, 이제. 자, 이쪽에서 나비를 좀 잡아주도록 할게요. 나비. 이쪽에서 완전히 나비 뽕 뽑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비. 어, no no, 누님, 누님, 노노노. 노노노노, 누님, 누님, 누님! 누님 싸우는 것만이 다가 아니에요, 누님! 누님, 잠깐만요, 누님. 싸우는 것만이 다가 아니에요, 누님. 도망가요, 도망가요, 도망가요. 아니, 킬러비가 많아 좀 곤란한데, 이거? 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 근데 문제는 무기를 안 가져왔는데? 이거 무기 가져오면 대박 날 수도 있겠다, 이거. 이쪽에서 그 기어를 얻을 수가 있죠. 기어. 냉장고 만들 수 있죠. 냉장고. 아, 누님 그만 좀 싸워요, 누님. 아니, 누님, <laughs> 누님 그러니까 여자친구, 아, 남자친구, 남자친구 그래서 없는 거지. 계속 싸우니까 이렇게. 어, 나비다, 나비다, 나비다. 오케이. 나비 잡아요. 나비를 한 칠십 마리는 잡아야 되는데, 칠십 마리. 오케이, 잡았어요. 나비를 좀 많이 잡아야 됩니다. 나비. 그러고 계속 돌아다니면서 나비가 리젠되기를 좀 기다립시다. 나비. 오케이, 오케이. 나비. 아, 꼬디를 지나가면 나오는구나. 아, 나비가 놀래서. 오케이. 바로 잡고요. 꼬디를 이렇게 좀 들여 밟으면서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아, 비 오는데 노숙해도 돼요. 아까 노숙 잠깐 했죠, 했었죠, 잠깐. 이러면서 이제, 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냥, 그냥, 그냥 튀어나오네. 좀 뜬금없이 튀어나온다, 이거. 바로바로 잡아주시고, 이런 식으로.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한동안 노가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무래도 어쩔 수가 없어요. 누님? 누님? 잠깐만요. 누님? 아이, 누님 싸우는 것 좀 그만하라고요. 아이, 누님 쌈박질 좀 그만해요, 진짜. 아유, 동생 보기 뭐하네 자꾸 이러실 거예요, 누님. 빨리 와요, 누님. 나로 화낸다. 빨리 와. 자꾸 싸워, 진짜. 화장하게 돼, 진짜.
이쪽에서 일단 어... 나비야 좀 나와라. 나비야. 나비야 이거 <laughs> 한 번 할 때마다 이건 지금 아홉 개밖에 못해 이거는. 되게? 그리고 지금 이거 조합법이 어떻게 되지? 어? 오케이. 이거 그냥 만들어서 한번 덤벼볼까요? 이거 이렇게 계속 나비 찾기도 지겨운데 한번 저거 덤벼볼까요? 저거 아까 체스말한테? 지금 기어도 필요하거든요. 기어. 오케이. 그러면은 이번에 한번 자고 나서 한번 덤벼보죠. 오케이 오케이. 한 마리만 잡으면 되니까. 좋았어. 가자. 이제 이거 만들어가지고 스피어 만들어가지고 덤벼보자. 이것만 만드는 게 아니라 이러면서 이제 갑바도 만들고, 이거 두 개 있으면 두려울 게 없죠? 오케이, 좋았어. 한번 덤벼보자. 저건 피해서 킬러비는 가능하면 피하면서, 가능하면 피하면서 가는 게 낫겠죠? 오케이. 야, 병정 덤벼. 야, 야, 안 센데? 오, 야, 잠깐만, 얘, 얘네 뭐야? 얘네 뭐야? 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